오늘 본문 속에서 의인을 위하여 빛을 뿌리신다. 자, 여기에서 빛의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어제 아침에 그 한 가지 의미를 생각해 보았어요. 여기서 말하는 빛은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이 말씀은 의인, 그 뒤에 있는 표현을 빌리면 마음이 정직한 자, 어떤 자라 그랬죠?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에게 빛을 뿌려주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신다라는 그런 의미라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이 빛에 또 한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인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무엇이? 주의 말씀이. 주의 말씀이 내 길의 빛이다. 성경에서 말하는 빛이 갖는 또 한 가지 의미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빛을 뿌려주신다는 말씀은 어떤 말씀이 됩니까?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 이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신다. 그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겠다라는 그런 뜻이. 어두울 때는 내 집 안 다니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러나 빛이 있으면 생전 가보지 않은, 처음 가보는 길이라 할지라도 시속 백 킬로미터로 쌩쌩 달릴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빛의 힘이에요. 빛이 없으면 날마다 다니는 길도 제대로 갈 수 없지만 빛만 있으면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도 쌩쌩 달릴 수 있다. 다시 말해서 빛이 있으면 모든 것이 쉬워지고 모든 것이 단순해져요. 말씀은 빛이에요. 말씀은 삶의 지도예요. 그러므로 말씀이 있으면 헤매지 않지만 말씀이 없으면 헤매게 돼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길을 잃게 되고 말아요. 윌리엄 셰익스피어가 쓴 겨울 이야기라는 책에 보면 왕자님께서는 지도 없는 바다나 인적 없는 해안에 몸을 맡기려 하셨습니다. 그렇게 떠나면 재난을 면할 수 없습니다. 희망이 있을 리 없지요. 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지도 없이 항해를 떠나면 재난을 면할 수 없고 희망이 있을 리 없다. 딱 그대로예요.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흔히 우리 인생을 항해에 비유하죠. 인생은 항해와 같다. 그런데 말씀의 빛이 없으면, 말씀이라는 지도가 없으면 우리는 우리 인생을 헤맬 수밖에 없고 재난을 면할 수 없고 결국은 그러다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지경에 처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그들이 뭐라고 절규한 줄 아세요? 시편 칠십사 편 구 절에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다. 어디로 가야 할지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가 없다. 이런 어려움이 또 얼마나 오랫동안 계속될는지 알 수가 없다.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는 자도 없다. 얼마나 답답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너무나 잘 보여주죠. 언제? 말씀이 없을 때, 말씀이 그들을 떠났을 때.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살 때 확실한 지도를 가지고 인생이라는 바다를 항해해야 돼요. 그 지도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의 지도요, 우리 인생의 빛이다. 이 인생의 지도를 가지면 어떻게 되는가? 이 인생의 지도를 가졌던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면 금방 알아요. 다윗이 했던 수많은 고백 가운데 가장 유명한 고백, 그래서 우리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고백, 어떤 말씀인지 생각나십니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 뭐라고 고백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의 지도를 가진 사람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계속해서 또 뭐라고 고백하죠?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것이 인생의 지도인 말씀을 가지고 있는, 빛인 말씀을 가지고 사는 자들의 고백이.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이 말씀의 빛을 누구에게? 의로운 자들에게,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누가 의롭다, 누가 의로운 자라고 그랬어요? 누가 마음이 정직한 자라고 그랬어요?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 자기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자에게 이 말씀의 빛을 비춰주시겠다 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제 아침 이미 말씀드렸죠. 오늘 본문은 두 문장으로 이루어졌다. 그리고 그 두 문장은 서로 대꾸가 되는 것으로 결국은 같은 의미이다. 자, 그렇다면 의인이라는 말과 정직한 자라는 말이 서로 같은 말이 뜻인 것처럼 빛이라는 말과 기쁨이라는 말도 서로 같은 말이 돼요.
의인에게 빛을 뿌려주신다. 정직한 자에게 기쁨을 뿌려주신다. 결국은 같은 말이. 무엇과 무엇이 같은 것이라고요? 빛이라는 말과 기쁨이라는 말이. 그렇다면 의인에게 빛을 뿌려주신다 라는 말은 의인에게 기쁨을 뿌려주신다 라는 말이 돼요. 단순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줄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길에 뭘 줘요? 기쁨을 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기쁨이 있어요. 빛은 곧 말씀이고 말씀은 곧 기쁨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장 잘하는 오해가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말씀대로 살면 재미가 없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딱딱하고 힘들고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사실은 그 반대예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정말 재미가 있어요. 말씀대로 살면 정말 기쁨이 있어요. 왜? 말씀 자체가 기쁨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이 그걸 말해요. 말씀은 곧 기쁨이다. 의로운 자에게 빛을 뿌려주신다. 정직한 자에게 기쁨을 뿌려주신다. 빛은 곧 말씀이고 말씀은 곧 기쁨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쁨이, 말씀대로 살면 재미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재미가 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한 걸음 더 나아가요. 말씀은 뭐예요? 생명이. 말씀대로 살면 살맛이 나요. 인생에 아무리 그럴듯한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아도 오래 살다 보면 정말 재미가 없을 때가 많아요. 재미가 있을 때보다 힘들 때가 더 많아요. 그러나 말씀 붙들고 살면 그 삶이 재미있어진다. 그 인생 가운데 참 기쁨이 있다. 여러분, 혹시 갑자기 정전이 되어서 어둠 속에 갇혀본 적이 있습니까? 요즘은 참 정전도 쉽게 잘 되지 않아요. 예전에는 정전이 얼마나 잘 됐습니까? 정전이 돼서 깜깜해지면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러다가 갑자기 전기가 다시 들어오면, 그래서 방이 환하게 되면 그것 자체로 기뻐해요. 와, 불 들어왔다. 사실 말씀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말씀의 빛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말씀의 빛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답답해요. 그러나 말씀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 그 자체로 기뻐해요. 그 자체로 즐거워요. 이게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집에 가셔서 깜깜한 밤에 불 끄고 한 시간만 있어 보세요. 그리고 나서 불 켜보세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환하다는 그 자체로 충분히 기뻐요. 사실은 말씀이 그러해요. 말씀이 없으면 빛이 없는 감옥처럼, 여러분, 감옥 가운데서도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고통스러운 감옥이 빛이 들어오지 않는 감옥이, 그 사람에게는 다른 소원이 없어요. 빛 한 줄기만 보았으면.
말씀이 바로 그런 빛이다. 우리 인생에 말씀의 빛이 비치면 그 자체로 기쁘고 그 자체로 즐거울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의 빛을 누구에게? 의인된 자들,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이 말씀의 빛을, 이 기쁨을 허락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먼저 의인이 되세요. 정직한 자들이 되세요. 여기서 말하는 의인, 정직한 자가 누구라 그랬죠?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자, 나 혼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사실을 고백하는 자, 이런 자에게 무엇을? 빛을, 이런 자에게 무엇을? 기쁨을 뿌려주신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임을, 나 혼자는 똑바로 설 수도 없는, 나 혼자는 들어가고 나갈 줄을 알지 못하는 어린아이와 같은 너무나 부족한 자임을 인정하고 이 하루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의 빛을, 말씀의 기쁨을 온전히 뿌려주시는, 그로 말미암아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고 찬송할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